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, 음, 그라가스가 가장 센 타이밍이 언제냐. 가장이 아니고 언제부터 좀 세지냐. 그것은 바로 양피지가 떴을 때부터 세다. 어? 그러면은 양피지를 좀 빨리 뽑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첫 템을 그냥 증폭의 고서를 산다. 증폭의 고서의 일 포션. 어? 그럼 포션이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? No no no. 왜 why? 비스킷이 있기 때문에 포션과 비스킷으로 라인전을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육백오십 원 정도를 모았을 때 바로 양피지를 뽑을 수 있다. 이 말이지. 자, 그래서 이번 판에는 이제 나의 생각을 실현해보기 위해서 증폭의 고서로 시작을 해. 이러면은 시작 주문력이 삼십팔. 어, 이제 적응형 두 개 구십구, 그 다음에 주문력 이십에서 삼십팔이죠.
소환사의 협
아마 우리 쪽 어딘가 어디 와드인 것 같다. 오, 그웬 여기 있다. 어이? 도망갈게요. <laughs> 이렇게 하게 되면 장점, 초반에 엄청 강력하다. 단점, mana가 많이 모자르다. 하지만 그거는 비스킷으로 커버 가능하다. 최대한 Q를 안 쓰면서 씨에스를 먹는 쪽으로 갑시다.
퍼스트 블러드.
Nice. 씨에스 많이 먹은 편도 아닌데 벌써 사백 얼마. 음. 뭐 mana가 없는 거 아닌가요? 그럼 비스킷을 딱. 아, 이거 히트인데? 자, 이제 비스킷이 또 나오죠. 바로 비스킷 먹어줍니다. 집 가면은 바로 양피지가 뜬다. 양피지 뜨고 안 뜨고의 이제 라인전 차이가 크기 때문에 빠르게 집에 가서 양피지를 뽑아옵니다. 포션 하나 살 수 있으면 좋고. 까비 아깝고. 그럼 이제부터 그라가스의 라인전이 시작된다. 이제 양피지가 떴기 때문에 라인전을 정말 수월하게 이끌어갈 수 있다. 라인을 타이트하게 밀어주고. 음, 미리 깔아둘 거야.
학살 중입니다.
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밀어줘. 아이고, 아, 좀 오늘 대포를 너무 못 먹는다. 응? 일로 와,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. 나이스. 카직스가 좀 너무 들어오는 그거 같긴 하네. 팀원 위치를 안 보고 전령을 먹고 저길 들어올 생각을 하다니 참 무서운 친구구만. 이건 이코어 바로 밴시도 괜찮아 보이는데?
<clears throat>
습니다.
어, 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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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더블
빅토르 top이요? 에바. 일, 일로 왜 봐야지. 나이스. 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. 노플이야 얘. 컷.
제압되었습니다.
빅토르까지. 뚱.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. 아, 이거 밴시 사라지네. 얘 전령 박으면. 아, 아까워라. 어, 그웬 여기 있다. 그웬 지나가면 잡자 얘. 여기 있거든 얘. 어, 일로 가자. 아이고, 그웬 시치. 그래도 일 코어 떴어요. 조심히 가야 돼. 드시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와, 그거 데미지.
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나 크게 도는 중인데 어때? 어, 안녕? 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,
학살 중입니다.
아쉽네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 있다. 잡았다 얘. 호잇! 샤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엇?
적을 처치. 더블 킬.
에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안 좋은데 이거 구도가?
트리플 킬.
애쉬가 너무 프리 딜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안 된다, 안 돼. 너무 빨리면 안 돼, 우리. 나 못 가준다. 텔 없다. 싸움 진다, 우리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그웬 노궁. 그냥 용으로 굳히자. 뭐 하지 말고. 어, 뭐야. 아, 에바. 아, 진짜 에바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다행이다. 빼야돼, 빼야돼. 나 피 없다. 오, bottom dive? 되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좋다. 다 가는데, 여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어? 와드 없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엇! 자식아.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이거야. 걸렸다. 배달이 자식아.
적을 처치.
<laughs> 이거거든. 이게 만년설이 슬로우거든. 뭐야. 나 봐줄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끝났다. 조합이 너무 좋았다, 이건.
파괴했습니다.
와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한 번에 들어가는 거 봐봐. <laughs> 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